제가 돈을 좀 잘 줍거든요. 두리번 두리번 많이 거려서 혼자 있을 때 특히 그냥 관찰하고 그냥 카메라 꺼내서 찍고 그렇게 막 많이 찍지도 않거든요. 그냥 한두 장 찍고 그냥 다시 넣어버리는데 즉흥적이고 직관적인 사진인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스냅이니까. 이 카메라는 길에서 풍경 사진이나 보통 사물들 찍을 때 더 많이 쓰는데요. 바로바로 꺼내실 수 있도록 이 작은 똑딱이용 파우치에 넣고 있습니다. 진짜 굉장히 트렌디한 룩을 했다고 해서 찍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어떤 사람들을 찍어서 어떤 룩들을 보여줘야겠다 이런 게 아니고 막 좋아 보이는 사람들 혹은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정말로 무질서하게 막 이만큼 찍어서 올리면 그게 시간이 지나고 쌓이면은 거기서 뭔가 공통적인 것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생각이에요. 어차피 한정된 이 서울이라는 공간에서 제가 만약에 어떤 사람을 찍으면 다른 사람도 그 사람을 찍을 거예요. 다만 저는 제가 찍는 어떤 시선이 있고 그 locality, 그러니까 저는 지역성이라는 거를 항상 좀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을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더 많고 더 다양하고 더 연령대도 다르고 그런 사람들이 각자의 시선을 가지고 스트리트 스냅을 찍어서 계속 쌓였을 때, 지금은 말로 설명하기 약간 어렵지만 그게 어떤 서울이 아닐까, 그리고 그게 약간 지역의 색깔이 아닐까. 조금 무겁습니다. 보통 이 정도를 사진 찍을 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